제주 지역에 올해 첫 장맛비가 내립니다. 평년보다 일주일이나 빠른 건데요. 현재 레이더 영상을 살펴보시면 정체전선이 제주 남해상까지 올라오면서 제주 지역에는 1mm 안팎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륙 지역에는 기압골이 지나면서 내일 새벽 전남과 경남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요. 밤이 되면 충청 이남 지역까지 확대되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 살펴보시면 제주의 많게는 150mm 이상, 상간 지역에는 200mm 이상의 폭 우가 쏟아지겠고요. 또 비가 내릴 땐 시간당 20에서 40mm 안팎으로 강하게 쏟아질 때 있겠습니다. 남해안을 중심으로도 100mm 이상의 큰 비가 예상되고요. 충청 지역엔 5에서 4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로 인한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덥고 습한 공기가 몰려오면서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 32도로 어제 낮보다 4도 가량 높겠습니다. 토요일이면 비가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월요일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네, 쉬었습니다.